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2월 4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또 힘주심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8장 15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블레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과 곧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나은즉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혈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다니엘서에 이런 말씀을 예언의 말씀을 요즘 며칠째 묵상하시면서요, 여러분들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매일 아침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성경에 대한 지식을 좀 더 넓혀가고 또 많은 것을 우리가 알고 외우고 또 그 의미를 깨달는 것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 다가올 앞으로의 예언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지금 우리의 삶에 비추어 보시면서 과연 우리는 이 말씀에 근거한 그 믿음과 소망을 소유한 우리는 오늘을, 이날을, 이 시간을, 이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 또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어려움은 우리는 과연 어떻게 이겨나가야 할까? 다시 한번 묵상하시고 또 적용하실 수 있기를 부탁드리고 또 기도합니다. 어제 보신 다니엘의 두 번째 환상에 대한 설명이 오늘 우리가 본문 삼은 다니엘서 8장 15절부터 27절 말씀에 등장합니다. 15절 말씀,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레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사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이 15절과 16절 말씀을 꽤 오래 한번 묵상해 봤습니다. 다니엘은 그가 또 괴롭도록 번민할 정도로 알기를 원했던 그 환상에 대한 또 그 의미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오늘 보시는 말씀도 15절도 그렇게 시작이 되죠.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 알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 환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가브리엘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죠. 16절 뒷부분에 이렇게 나오죠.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여러분, 우리는 참 많은 것을 알고 싶어하고 또 알 수 있도록 알기 위해서 여러 모습으로 애쓰고 힘씁니다. 인터넷을 때로는 그런 이유에서 무엇을 먹으면 좀 몸에 좋을까? 내 몸에 이런 증상이 있는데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 아니면 지금 세계가 돌아가는 것, 지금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위해서 뉴스도 보고 또 그 뉴스를 해석해주고 설명해주는 소위 전문가들의 그러한 유튜브 방송에도 참 많은 시간을 우리는 이렇게 보냅니다.
어떻게 하면 경제적으로 또 어떤 비즈니스를 하면 요즘에는 좀 더 잘 될까? 요즘의 트렌드는 뭘까? 요즘의 유행은 뭘까? 요즘에 돈을 좀 잘 번다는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벌까? 참 우리에게는 궁금하고 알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얼마만큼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알기를 소원하고 또 그 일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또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보시는 말씀 15절 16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이 알고자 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알게 하셨다. 그리고 그 뒤에 다니엘이 본 환상에 대한 설명이 등장하죠. 정말 구체적으로 등장하고 설명해 줍니다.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왕들이고 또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왕이고 거기에 그 큰 뿔은 그 첫째 왕 알렉산더 대왕이었고 그리고 그 알렉산더 대왕의 시대가 끝났을 때 그 뿔이 꺾이고 네 뿔이 났은즉 그 알렉산더 대왕 후에 그 헬라 제국이 네 나라로 이렇게 나뉘어진 것까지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성경의 예언들이요, 얼마나 정확하게 그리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틀림도 없이 인간의 역사 가운데 일어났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러한 큰 나라들, 한 시대를 그리고 그 시대의 흐름을 주도했던 왕들의 그러한 삶, 그들의 왕으로서의 모습, 통치까지도 말씀하고 계시고 예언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 세상의 역사들이 unfold 되어졌다라고 표현하죠. 이렇게 펼쳐 보여졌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세상의 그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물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주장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리고 우리의 시작과 끝을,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고자 할 때 알게 하신다라는 사실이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그런 하나님께 여러분 기도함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세상 사람들의 유튜브에, 세상의 전문가들의, 세상의 유행이나 트렌드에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좀 발맞춰 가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를 원하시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역사의 주관자 되시고 내 삶을 책임져 주시고 세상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그리고 영원한 왕으로 이 땅의 모든 이들을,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실 하나님께 오늘도 주님, 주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행하심을 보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내게 보여주시고 주님의 계획을 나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나로 하여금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들의 기도이십니까? 오늘 말씀 뒷부분에는요, 이제는 그러한 내 나라, 내 왕 뒤에 임하게 될 그러한 한 왕, 작은 뿔에 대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요, 헬라 제국의 그 알렉산더 대왕 이후 네 나라로 나누어진 이후에 등장하는, 여기에서 말하는 이러한 악랄함과 뻔뻔함과 속임수와 이러한 힘과 무자비함을 가지고 그 당시에 왕위에 올랐던 헬라 제국의 안티오코스 4세를 아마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기에 나오는 이 예언의 말씀은 그 안티오코스 4세가 어떻게 보면 예표하고 있는 적그리스도라고 하지요. 그 적그리스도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적그리스도는요, 말씀드린 대로 뻔뻔하고 속임수에 능하고 권세가 강하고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지만 그 힘을 가지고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는 자로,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하고 속임수를 행하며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다니엘서의 말씀을 통해서요, 이러한 마지막 때에 이러한 적그리스도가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할 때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 우리가 준비해야 되고 깨어 있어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끝까지 소망을 붙잡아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오늘 보신 말씀 25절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그가 그렇게 뻔뻔하고 속임수에 능하고 막강하고 잔인하고 그렇게 교회를, 성도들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핍박함에도 불구하고 25절 마지막에는 뭐라고 나옵니까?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그가 깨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손이 아니라 역사의 흐름 속에 이전에 있었던 나라들처럼 그저 흥망성쇠 한번 힘을 가졌다가 서서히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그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우리가 인내할 수 있고 끝까지 소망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이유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하심, 그 적그리스도마저도 교회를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괴롭히는 그 모든 세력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결국은 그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계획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 땅에 임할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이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을, 영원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주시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오늘 묵상하실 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자 할 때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보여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그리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의 소망 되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행하심 가운데 그 모든 역사 가운데 믿음 안에 인내하고 승리하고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지금의 삶에 이 말씀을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여러분, 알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불안하게 하고 이 어려운 때에 정말 우리가 힘들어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들입니까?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소망 가운데 믿음 안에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보여주시고 우리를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하셔서 믿음 안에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그 믿음의 확신 가운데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주님의 언약과 그 말씀을 기억하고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어려움 속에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끝까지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적인 연약함 가운데 괴로워하는 성도님들 주님 붙잡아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믿음 안에 모든 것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삶의 변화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성도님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오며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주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팬데믹 가운데 건강함으로 그리고 학업 가운데 변하지 않는 주여 분명한 삶의 부르심과 그리고 주님의 계획 가운데 매일매일 믿음으로 성장하고 믿음 안에 성장하고 준비되어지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